Sherlock Holmes and Duke's Son 15번째 수업입니다. Sherlock Holmes and Duke's Son은 옥스포드 북웜즈 라이브러리 시리즈의 1단계 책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할 때 목표는 2년 안에 스스로 원서를 구매해서 사전을 찾아가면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 저랑 같이 배운 학생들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2년 정도 지난 이후의 수준이 제가 보는 책과 같은 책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와 같은 수준은 아니겠지만은 제가 읽는 책과 같은 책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 또 그 학생들에게는 아직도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저를 훨씬 능가하는 실력을 가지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이렇게 느끼는 것은요, 지금 3개월 정도 지났는데 아직 여전히 1단계에 머물러 있거든요. 아무래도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그 속도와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가능하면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올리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한 번 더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2단계, 3단계, 그리고 중급용 책 3권. 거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을 안내할 길입니다. 열심히 달려가 보시죠. 화이팅! Sherlock Holmes and Duke's Son 15번째 수업입니다. Thank you, sir, said Holmes. Thank you, 감사합니다. Sir, 선생님. 미스터보다 좀 더 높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But 그러나 I would like to stay near to the mystery here at the school. Would like to는 지난 시간과 같은 내용입니다. Would like to는 want to죠. Want to 같습니다. Would like to는 want to와 같습니다. Would like가 want to의 뜻입니다. 근데 would like이 좀 더 부드럽습니다. 저는 원합니다. 뭐뭐하는 것을, stay, 머무르다, 머무르는 것을. Near는 가까이, 가까운입니다. 근데 뭐뭐에 라는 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이게 굳이 뭐뭐에 라고 to를 쓰는 경우는 드문데요. 여기 써져 있네요. 뭐에? To the mystery. Mystery는 미스터리한 일, 알 수 없는 일, 또는 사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Here. 여기에. 자, 영어의 특징이죠. 앞에가 중요하고 뒤로 갈수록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여기가 어딘데? At the school. 학교에.
Can I ask you one or two questions perhaps? Of course, said the Duke. Can I, can 뭐뭐 할 수 있다. 제가 이것을 뭐뭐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뭐뭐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조동사라고 하는데요. 혼자서 해석하지 않습니다. 뒤에 묻다라고 하는 일반 동사와 함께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는 건 아닌 겁니다. 자, 한 가지 또 문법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라고는 주어죠. 이 can은요, 원래 이 ask 앞에 있었습니다. 동사죠. 다로 끝나면 무조건 동사입니다. 근데 동사가 주어를 넘어가는 건 왜 그럴까요? 영어에서 동사가 주어를 넘어가는 경우는 만에 한 번을 제외하고는 전부 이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바로 여기 물음표 때문입니다. 물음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사가 주어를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볼 수 있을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신에게 1 하나 or 아니면 two 두 개의 question 질문 z 들이죠. 질문들을. 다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당신에게 하나 아니면 두 개의 질문들을, 이런 뜻인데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당신은요, 이 에게란 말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속에는요, 질문들 속에는 을이란 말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왜 넣었을까요? 그냥 뭐 따져봤자 내가 영어를 못하니까 그렇지, 차차 알게 되겠지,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질문해 보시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거 가지고 질문하냐, 너 정말 실력도 없다라고 그런 답변을 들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자꾸 그런 질문을 하셔야만이 실력이 느는 겁니다. 뭐 저희들 옛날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튀어나온 못은 얻어 터진다. 일본 속담 중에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그런 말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거부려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꼭 질문하시고 또 댓글로도 꼭 남겨주세요. 문법이 있습니다. ask 묻다죠. 다로 끝나면은 동사입니다. 동사 뒤에 사람이 나오고 그리고 뒤에 물건이 나면요, 기본적으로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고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당신에게 하나 또는 두 개의 질문들을 이렇게 해석하는데 딱 알맞는 예가 나왔습니다.
Perhaps, 아마도, 아마도 질문할 수 있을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본 겁니다. Of course, 물론이죠. 말했습니다. The Duke, 그 공작이. Said죠, said, said. Said라고 읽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My questions are about the Duchess and about money, said Holmes. My, 나의, questions, 질문들은 are, 이다. 여기서 은도요, 주어인데요. 다로 끝나면 동사하지 않습니까? 동사 앞에 나온 명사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주어는 은는이가로 보통 해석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About 뭐뭐에 대해서인데요. Duchess는 공작 부인이죠. 여기 the인데요. the는 그니까는 지금 공작의 부인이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the를 the라고 잘 안 읽고요. the라고 많이 읽습니다. The. The라고 세게 읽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About the Duchess 이렇게 좀 쉽지 않죠. 그래서 about the Duchess, about the Duchess 이렇게 저는 읽습니다. And 그리고 about 뭐에 대해서 money, 돈에 대해서 said 말했습니다. Holmes, 홈즈가. The Duchess knows nothing about this, said the Duke. And nobody is asking me for money. The Duchess, 그 공작 부인은 knows, 알고 있다. 다로 끝났네요. 동사입니다. 동사 뒤에 s는 의미가 없죠. 그냥 지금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는 주어, 앞에 나온 주어가 한 사람일 때 쓰죠. The Duchess, 한 사람이죠. 그랬습니다. 알고 있다. Nothing. 자, nothing은요. no가 제가 만든 말이 있죠. 하나도 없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ing은 것이죠. 합치면은 알고 있다, 하나도 없는 것을. 무슨 말일까요? 아무것도 알고 있지 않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고 있다, 하나도 없는 것을. 뭐에 대해서? About 뭐뭐에 대해서, this, 이것에 대해서. Said 말했다, the Duke, 그 공작이. And nobody, nobody도 하나도 없는 이죠. body는 몸인데요. 몸이란 뜻보다 이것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결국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 is이다. Ask. 자, ask의 뜻은 두 가지입니다. 묻다, 그리고 요청하다. Ask 뒤에 for가 나올 때 이 ask는 요청하다 뜻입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굉장히 빠르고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nobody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죠. 하나도 없는 사람이 요청하고 있는, 이게 하고 있는입니다.
하고 있는 이다. 합치면은 요청하고 있다. 합치면 하나도 없는 사람이 요청하고 있다. 그 말은 아무도 요청하고 있지 않다. Me, 나에게. for는 뜻이 무엇 뭐를 찾아서 무엇 뭐를 얻으려고 라는 뜻입니다. 돈을 찾아서 돈을 얻으려고. 결국은 아들을 유교에 갔는데 돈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뭔가 다른 사정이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I see, said Holmes. 나는 본다. 자, see는 본다인데요. 보면은 뭔가 알게 되죠. 사실을 보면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영국 사람들은 또는 미국 사람들은 시각적인 증거를 굉장히 중요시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You wrote a letter to your son before he disappeared. You, 당신은 wrote, 쓰셨군요. Write, 쓰다의 과거죠. Write, wrote, written. 동사는 처음에 배우실 때부터 과거형 과거분사를 함께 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은 쓰셨습니다. 쓰셨다, 썼다. 한 letter, 편지를. letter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편지하고 글자. 뜻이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처음부터 배우실 때 이렇게 외워두시면은 굉장히 실력이 금세 늡니다. 쓰셨습니다. 한 편지를 to 누구누구에게, 뭐뭐 쪽으로, 누구에게로? Your, 당신의 son, 아들에게로. Before, 뭐뭐 전에, he, 그가 disappeared. Appear가 나타나답니다. Dis는 반대말이거든요. 나타나다의 반대말이 뭘까요? 당연히 사라지다겠죠. ed는 뭐뭐 했다죠. 자, 이거 설명하는 요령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무조건 동사까지. 영어는 동사가 보이거든 동사까지 뚫고 지나가서 거기서 멈춰서 정리하는 겁니다. 그 전에 사라졌다. 전에 그가 사라졌다. 가 아니라 그가 사라지기 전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When did you post it? Post it? Said Mr. Wilde angrily. When? 뜻이 두 가지입니다. 언제? 그리고 때. 보통 뒤에 물음표가 있을 때는 언제입니다. 여기서는 물음표가 있네요. 언제겠죠? 언제? 이 did는 물어보는 두입니다. 물두라 그러죠. 물두. 자, 물두의 과거형이니까 뭐뭐 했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뭐 했니도 되겠죠. You, 당신은 post. Post는 편지를 붙이다, 뭐 우편물을 붙이다. 지금은 보통 게시하다 또는 인터넷에 올리다 그런 뜻으로 좀 쓰였죠. 이때 언제 당신은 붙였습니까? 그 편지를. 그랬더니 갑자기 붙여 그걸? 원래는 앞에 무슨 말이 있어야겠죠. 물어보는 말은 분명히 어떤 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약간 반말투입니다. 붙인다고? 붙여? 그것을 said 말했습니다. Mr. Wilde, 그 비서 이름이죠. 와일드 씨가 angrily 화를 내면서. angry가 화가 난이죠. angry 화가 난. angrily 화를 내면서. The Duke does not post letters. 공작은 이 does는 이제 뒤에는 일반 동사를 도와주는 말입니다. post는 붙이다죠. letter 편지. 명사 뒤에 s는요, 들을 의미합니다. 동사 뒤에 s는 현재죠. 근데 명사 뒤에 s는 들입니다. 편지들을 붙이다. not은 아닌데요. 합치면은 편지를 붙이지 않는다가 되는데요. 이 not이 이제 문제입니다. 이 not은요, 일반 동사 앞에 씁니다. 그런데 이 일반 동사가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이 도움을 받는 친구가 있습니다. 물어보는 말을 만들 때는 위에서 두두두두두두 그래서 물두가 내려왔죠. 그리고 not이 자기 일반 동사 앞에 올 때도 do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와주는 do가 나온 겁니다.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이 post 붙이지 않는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죠. 이 do는 근데 일반 동사가 not을 앞에 갖고 나올 때 그 앞에 오는 존재로 쓰입니다. 이 s는요, 현재 나타냅니다. 영어는 무조건 동사에 s가 붙으면 현재, ed가 붙으면 과거인데요. 이런 성격들은 앞에 나오는 동사가 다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붙이신다. 이 s를 가져가서 es가 된 겁니다. O 다음에는 s가 es처럼 보이니까요. I put the letter into the post bag and all the other letters that day. 나는 두었어. Put 두다입니다. 이 put의 과거가 또 put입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도 put입니다. 여기서는 과거입니다. 나는 두었다. The letter, 그 편지를. 이 을이라는 말은 어디 들어있냐면요. 동사 뒤에 나오는 이런 명사들에게는 을, 를, 에게 이런 말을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이런 을, 에게는 이런 동사 안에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는 동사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Into는 뭐뭐 안으로죠. 어디 안으로? The, 그, the보다도 여기서도 똑같이 the라고 읽어주시면 좀 더 발음이 편합니다. Into the post bag, into the post bag 괜찮은데 더 하려면은 아무래도 힘을 더 많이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특별히 뭐 정말로 중요했던 그런 뜻이 아니기 때문에 into the post bag, into the post bag, 그 post, 우편 bag, 가방 안에. 이 당시에는 아마 우편 가방 안에 편지를 넣는가 봅니다. 뭐뭐과 함께.
All, 모든, the other. 자, the other인데요. 그 다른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the other는 그 나머지라고 해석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 나머지, 그리고 the other라고 읽지 않고 the other로도 읽지 않고 the other라고 읽습니다. The other, 그 나머지 편지들과 함께. 끊고 그날. 자, 영어는 시간 앞에 에라든지 동안 이런 말들이 자주 빠지죠. 자주 정도가 아니고 거의 빠집니다. 그날에, 그날 동안. A minute or two later, the Duke and Mr. Wilde left. Er, 한 앞에 a가 나오면 er 하면 이게 어디 딱 쳐가지고 이제 이를 의미하는 언지 알 수 없어서 앞에 있는 a는 a라고 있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A minute, minute인데요. minute이 아닙니다. 발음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minute는 1분이죠. 1분. Or 아니면 two, 2분인데 a minute or two minutes라고 한 사람은 없습니다. 앞에 있기 때문에 뒤에는 분을 안 쓰는 거죠. 그래서 1분 아니면 2분이 later, 지나고. Duke, 그 공작과 and Mr. Wilder, 와일더 씨가 left. Left 왼쪽이죠. 농담입니다. Leave의 과거죠. Leave, left, left. 자, leave 뜻이 두 가지입니다. 떠나다 하고 남기다. 저희가 어떤 자리를 떠나면요, 반드시 그곳에 흔적을 남깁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해석해도 이렇게 해석해도 거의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왼쪽이 아니고요. 떠났다, 이 과거입니다. 공작과 미스터 와일더가 떠났다. Holmes then began at once to work on the case. Holmes then 그때 began, begin의 과거죠. Begin의 뜻이 시작하다입니다. 과거가 began, 과거분사 begun. 항상 동사는 처음부터 과거형과 과거분사를 같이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Little Princess 할 때는 제가 이렇게 과거분사를 말씀드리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정말로 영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되도록이면은 부담되는 말씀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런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조금씩 이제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영어를 배우시기 시작하셔야 될 때입니다. 시작했습니다. At once는 즉시라고 합니다. Once는 한 번이거든요. 한 번. 그리고 at은 m이다. 말 끝나자마자 한 번에니까는 즉시라고 하죠. 당연히 다른 말로 자, 두 번 말고 한 번만에 해봐 라고 할 때도 at once 쓸 수도 있습니다. 이 to는 여기서 것입니다. work가 일하다 뜻입니다. 뭐뭐 하다 동사 앞에 쓰이는 to는 9가지인데요. 여기는 것이네요. 시작했다 일하는 것을. work 다음에 on이 나면요. 뒤에 일감이 나옵니다. 일감. 어떤 일을 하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케이스는 원래는 그 조그만 이게 상자죠. 근데 그 상자 안에 사건을 넣으면 사건이라고 해석하고요. 일을 넣으면 어떤 어떤 경우라고 해석하고 물건을 넣으면 그대로 상자, 케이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그 사건이겠죠. 그 사건에 대해서 일하기 시작했다. 네, 오늘 Sherlock Holmes and Duke's Son 15번째 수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